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십계명의 말씀을 한 달에 한 번씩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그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형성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이렇게 살아야 한다 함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 안에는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비록 죄 많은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 그들과는 구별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시름으로, 시민으로 살아가야 하는 부름, 또 요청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지난 2월달, 3월달엔 1계명과 2계명을 묵상했는데요. 1계명과 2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자로서 예배하는 우리의 예배 대상, 그리고 예배 방법을 우리가 묵상해 보았습니다. 이 3계명에는요, 예배하는 예배자의 태도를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같이 읽은 말씀인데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이름에는 매우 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에는 우리 삶의 목적이 담아 있기도 합니다. 지금은 그렇게 표현하지 않는 것 같은데, 제 속이 어릴 때 아마도 그렇게 소개했던 것 같아요. 아빠 이름이 뭐야? 할아버지 이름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은 그냥 한석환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야, 그것도 맞기는 하는데 좀 더 어른들은 그렇게 표현하죠. 좀 더 심하면은 이제 그 본이라고 하죠. 저희 한씨는 청주 한씨입니다. 청주 한씨의 석자 환자입니다 라고 소개하는 것이 좀 더 예의 바른 것처럼 이야기했는데, 이 하나님의 이름 안에는요, 불리우는 것도 그리고 기록하는 것도 이스라엘 안에서는 매우 특별한 과정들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인쇄술이 발달되어져서 기계로, 컴퓨터로 착착착 찍어내지만 이 성경이 쓰여질 때만 해도 성경을 쓰는 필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을 성경에서는 서기관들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이들이 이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는 매우 특별한 예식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 성경을 쓰다 보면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 자신의 몸을 씻기도 합니다. 깨끗하게, 걷게. 그리고 자기가 쓰는 필기구, 그 붓도 깨끗이 닦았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좀 우스운 것은 하나님의 그 이름, 우리는 지금 여호와, 야훼라고 읽고 있는데 그들은 그 야훼라는 말을 소리내어 읽는 것을 불경하다고 생각해서 그 말을 읽지도 않고 다른 단어로 대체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어에 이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쓰기는 썼지만 이것이 자음만 써져 있기 때문에 모음이 안 써져 있기 때문에 정확한 그 음가라는 것은 약간 미지수로 알려져 있어요. 물론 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쭉 흘러오는 전통 때문에 야훼라고 여호와라고 읽고는 있지만 어찌 보면 정확한 음가도 아닐지 모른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이름 앞에 특별한 의미를 가졌던 그들, 그 이름에 담겨져 있는 존재의 의미와 혹은 사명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최초의 인간을 아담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담이 담겨져 있는 의미는 흙이라고 합니다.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 그 안에 흙이라는 존재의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하지요. 또한 반면에 여러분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 첫 번째 제자라기보단 수제자, 애제자, 가장 사랑했던 제자가 베드로라고 합니다. 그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게바라고 부르셨어요. 이 게바의 의미는 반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예수님께서 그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그의 사명, 그의 목적을 담아내고 있기도 합니다. 성경에 많은 이름들이 그렇게 담겨져 있어요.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라는 그 단어 안에는 저가 그 백성을 구원할 것이라는 그의 사명, 목적이 담아있기도 합니다.
여호와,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소개하신 하나님의 이름에는요, 자신의 목적과 사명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분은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성취하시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이 담겨져 있는 사명과 목적을 그 이름 안에 담아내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 그것을 오늘 삼계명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에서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은요, 예배를 드린다, 제사를 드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배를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태도는 삼계명의 말씀처럼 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망령이란 말은 요즘에는 조금 덜 쓸 것 같아요. 좀 시간이 좀 하면 이렇게 말하면 좀 비하 발음을 쓸 것 같아서 조심스러운데, 뭐 좀 노인들 때 보면 노망 든다고 표현을 하고 있죠. 이 노망과 망령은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늙거나 정신이 흐려서 말이나 행동이 정상을 벗어난 일치성과 논리성을 상실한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망령이라는 단어가. 노망이 그렇잖아요. 망령이 그렇잖아요. 자기가 한 말 앞뒤가 안 맞고요, 논리적이지 않아요. 왔다 갔다 횡설수설하는 것이 그런 상태입니다. 여호와 이름을 그렇게 부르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고 있어요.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은요, 그 하나님의 이름이 너무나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의 입으로 소리내어서 읽는 것조차 불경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들의 삶을, 그들의 역사를 가만히 살펴보면 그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이름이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이해관계를 위해서 남용하거나 오용하는 경우를, 그리고 혹은 거짓 맹세하는 경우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만나게 되어집니다.
성경에서는요, 그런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절대 맹세하지 말라라는 명령을 하고 있어요. 우리도 간혹 그럴 때 있습니다. 이런 말을 잘 안 할 것 같은데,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laughs> 우리 어머니 이름을 걸고 내가 맹세한다. 그만큼 의미 있고 가치 있을 때 쓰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들먹이면서 이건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의 의지야 라고 하면서 자신의 이해관계를 위해서 이야기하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지금 이란이 그 전쟁 직전까지 지금 가 있는 것 같아요. 서로 막 치고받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 두려운 것이 무엇이냐면 그들이요, 어떤 민족적인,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싸우는 것, 물론 그것도 포함되어 있지만 그들의 더 깊은 내면을 보면요, 그들이 알고 있는 신, 그들이 믿고 있는 신의 이름으로 싸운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경제, 정치, 권력 이것 때문에 싸우는 것도 굉장히 치열하고 참혹하지만 그보다 더 극에 달하는 참혹함은 바로 종교의 이름을 들여서 싸우는 거라고. 내가 알고 있는 신, 내가 믿고 있는 신 때문에 싸우는 거. 왜냐하면 종교는요, 내세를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전쟁에 설령 죽는다, 목숨을 상한다 해도 신이 나에게 약속한 내세가 있기 때문에 뭐랄까요? 과감하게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을 내 이해관계를 위해서 오용하고 남용하는 우리들의 모습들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주 심각하게는 우리 교회 역사도 그랬어요. 여러분, 중세에 있었던 십자군 운동이라, 십자군 전쟁이라고 들어보셨죠? 유럽인들이 이스라엘을 탈환하겠다라고 그들이 명목한 것은 신의 명령이라고 하면서 비참한 전쟁을 치렀고요.
뿐만 아니라 19세기, 20세기에 넘어와서는 이제 기독교가 제국주의의 앞잡이가 되어서 신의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막 전쟁을 치르고 나라를 미개하다는 나라를 막 선교한다는 명목하에 침략하고 점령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내 이해관계를 위해서 남용하고 오용했던 우리의 죄악들, 분명 우리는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는 의미를 소극적인 의미로 입으로 소리내지 않는, 침묵하는, 거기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요, 오직 두려움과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올바르게 부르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기도하고 모든 말과 행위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적극적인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만난다는 의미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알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목적들과 사명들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올바르게 부를 때 그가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목적들, 삶의 행동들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지는, 이 땅 위에서 비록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바다교회 모든 가족들이요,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알고 고백하고 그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 우리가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구약에 있었던 그 하나님의 이름이요, 이제는 신약시대에 넘으면서 예수님의 이름이 되어졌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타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이름에 부여된 약속들이 있었습니다. 그 약속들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 땅 위에서 성취되어졌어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세상은요, 그 예수님의 이름을요, 예수님을요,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내버렸어요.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고 섬겼던 그 이상을 아무런 가치 없이 아무런 의미 없음을 세상은 하찮게 여긴 예수님을 여겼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 예수님의 이름을 그 무엇보다도 존귀하고 가치 있게 우리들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성경을 하나 읽어드릴게요. 빌립보서 2장 10절의 말씀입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세상이 하찮게, 세상이 값없이 여겼던 그 예수님의 이름, 그 이름 앞에 하늘에 있는 자들, 땅에 있는 자들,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어요. 왜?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고 그의 이름으로 모든 능력과 영광이 우리 가운데 선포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분명 로마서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많은 사도들과 많은 교회 믿음의 선진들이 그 예수의 이름으로 수많은 이적들과 표적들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영광을 우리들에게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기도를 하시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생각들 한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요. 하나님 하고 부릅니다. 그러면서 마무리할 때 어떻게 기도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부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무리하는 우리의 기도. 이것이 우리의 특권이에요. 그리스도인의 특권이에요. 즉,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는 것, 그것이 우리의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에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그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주기도문 중에 한 부분인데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우리가 기도하라고 말씀을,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극적인 의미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침묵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제는 적극적인 의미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부르고 그 거룩하게 부름을 하기 위해 우리의 삶과 행동이 거룩해지는 것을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는 가졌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이름을 가진 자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지 않는다면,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하는 삶을 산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0가지 계명을 주면서 세 번째 계명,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는 이 명령은요, 우리의 삶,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그 거룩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상에게 선포하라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라고 하신 명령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바다교회 모든 가족들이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올바르게 깨닫고 그의 이름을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드러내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가족, 우리의 이웃들, 우리가 처한 삶의 처소에서 선포되어지고 그의 영광으로, 그의 거룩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바다교회 가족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저희들에게 주셨고 저희들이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이름 앞에 선 자들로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과 행동으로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이 온 세상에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에게 주신 삶의 사명들, 목적들을 잘 깨닫게 하셔서 그로 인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구별하여 예물 드립니다. 주일 예물로, 소득의 10분의 1로, 감사의 제목과 기도의 제목으로 드려진 예물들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특별히 예물 드린 손길들 주님께서 기억하셔서 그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이 날마다 넘쳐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신령한 것으로 그들의 삶을 가득 채우셔서 넉넉하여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선물도 또한 축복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의 거룩함을 깨닫고 그 거룩함으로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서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